네.
여기 지금 칠판에다가 제목을 쓸 건데요. 우리 렘넌트들도 노트 펴고 노트에다가 다 쓸 거예요.
우리 언제
자, 첫 줄에 오늘 날짜 3월 12일 쓰시고요. 네네.
예.
자, 맨 위에다가 3월. 자, 선생님 오늘 쓰는 것도 똑같아요. 자, 3월 12일 딱 쓰시고요. 네네. 쓰셨죠? 자, 오늘 제목 같이 여기 쓰는 속도랑 맞춰서 한번 써볼게요. 뭐라고? 안 맞아. 자, 쳐줄게 그래. 내가 의롭다 함을
엄마는 엄마는 뭐 걸리는 거 미쳤어.
렘넌트들이 붙여서 이렇게 약간 쓸게요. 렘넌트. 그리고 여기 오늘 로마서 4장 2절에서 3절 이 제목. 요게 여러분들이 이건 이제 알려주지 않아도 계속 이렇게 본문이랑 딱 쓰고 시작을 하는 거예요.
어쩌는다.
이거 주보에도 있잖아. 그러니까 예배 준비하면서 미리 여기까지는 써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됐나요? 자, 오늘 제목이 의롭다 함을 얻은 렘넌트의 복이죠. 자, 우리 단어 정의 먼저 하고 볼 거예요. 의가 뭘까요? 의. 자, 우리 렘넌트들 한자 아나요? 의?
몰라요.
이거 한자는 굳이 쓰지 않아도 됩니다. 네. 자, 이 한자는 뭐냐면 옳다라는 뜻이야. 옳을 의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 정의롭다라고 할 때 이 의를 써요. 옳은 일을 하는 사람. 바르고 옳은 일, 정의. 자, 옳다, 바르다. 그리고 뭐 착하다, 선량하다, 의롭다. 자, 사람들이 보통 옳다라고 하는 거 어떤 일을 옳다라고 해? 뭔가 바른 일을 했을 때, 그지? 무언가를 했을 때. 자, 우리 세상에서 말하는 의는요, 잘한 행동을 말하는 거, 행함. 무언가를 엄청나게 사람들을 구하거나 누가 봤어도 저건 엄청 착한 행동이야 라고 하는 건 세상 사람들은 의라고 해요. 자, 그런데 하나님은요, 하나님도 세상 사람들이 착하다라고 하는 걸 의롭다라고 할까요?
아니요.
아니야. 그래. 하나님은 누굴 보고 의롭다라고 하냐면
예비한다는 사람은
자, 행한 게 아니라 믿음을 보고 의롭다라고 한대요. 오늘 우리 본문에도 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진 바 되었느니라. 아브라함이 믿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아브라함 보고 너는 의롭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대요. 자, 그럼 어떤 믿음이냐면 예수님이 그리스도라고 믿는 이 믿음이에요. 예수님이 그리스도라고 믿으면 하나님이 그래 너는 의로운 사람이야, 의롭다라고 이야기를 한대요. 자, 그런데 이 믿음은 어떻게 얻죠? 이 믿음은 아, 요 표시는 하나님이에요. <laughs> 이래서 선생님은 빨리 쓸 수 있어. 이렇게 약자를 써서. 자, 이건 하나님의 선물이래. 자, 성경에 봤더니 이건 하나님의 선물이고 하나님의 은혜래요. 자, 그래서 하나님이 의롭다라고 이야기하신 이 믿음이 그 믿음조차도 하나님이 주신 은혜로, 하나님이 주신 선물로 우리가 의롭다 함을 받았어요. 그럼 여기 또 이제 복은 뭘까요? 복. 번호를 넘버링을 해줄까요? 자, 복은요. 자, 복도 한자로 복복이라고 해요. 그냥 복이라고도 하고 보통 이거 생각하면 쉬워. 우리 사람들이 오복이라고 하는. 세상 사람들은요, 이 복을 뭔가 잘 되는 거 있죠. 돈 많이 벌고 건강하고 자식들 많이 낳아서 자식들이 출세하고 이런 것들을 복이라고 해요. 자, 그럼 세상 사람들은 뭔가 잘 되는 걸 복이라고 하는데, 자, 그러면은 여기도 써줄게. 자, 세상 사람들은 잘 되는 것. 자, 그러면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복도 세상 사람들처럼 잘 되는 걸 복이라고 할까요? 하나님은 뭘 복이라고 하냐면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하나님과 함께 하겠다. 내가 너를 구원하겠다. 이게 바로 하나님의 말씀하시는 복이에요. 그래서 성경에는, 자, 세상에는 오복이라고 해서
오보!
그래, 오복. 어머, 오복을 다 받았네. 그래서 잘 살고 건강하고 선생님이 했어.
에라이 안 돼.
강령하게 건강하고 그리고 귀하게 여김을 받고 권세를 얻고 자식을 많이 낳고 이러면 이게 오복이에요.
왜 하필 예배 좋아하는
근데 우리 하나님의 성경에서 말하는 하나님의 복은, 자, 우리 예전에 선생님도 여기 오기 전에 교회 이름이 팔복교회였대요. 성경에 마태복음에 보면 팔복에 대해서 나오거든요. 우리 이번에 성탄절에 그 성극할 때도 잠깐 이 팔복의 일부분이 나왔어. 아니 애통한 게 어떻게 복이라니요 막 하면서 대사, 이거 누구 대사였지? 은선 선생님 대사였나? 누구 대사였지? 아무튼 작년에 중고 언니들 대사, 이런 대사가 바로 이거거든. 팔복. 심령이 가난한 게 복이라고 하고요. 애통한 게, 애통을 슬퍼하는 게 복이라고 하고요. 하나님이 온유, 의, 긍휼, 마음이 청결한 자, 화평한 자, 그리고 더 충격적인 거 마지막 복이 박해가 복이라고. 박해가 복이래. 글쎄 세상에.
제가 잘 알는 사람.
자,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성경에 말하는 복은 세상에 말하는 복과는 달라. 내가 너와 함께 할 테니 함께하는 걸 통해서 박해받는 것도 복이라는 거야. 네가 나와 함께하는 것 때문에 애통한 게 그게 복이라는 거야. 왜? 내가 너와 함께할 거기 때문에. 내가 너에게 다 줄 거니까. 내가 너를 구원할 거니까. 자, 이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복이래요. 자, 그러면 실은 서론에서 결론 다 나왔어. 의롭다 함을 우리가 예수님이 그리스도세요 라고 하는 이 믿음을 가진 우리 이 렘넌트들의 복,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복을 얻었어요. 자, 그러면 우리 조금 더 살펴볼게요. 자, 우리 이 복을 받은 많은 렘넌트들이 의롭다함을 얻고 하나님께 주신 복을 받았는데 그 중에서 우리 특별히 아브라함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아브라함의 언약의 여정이에요. 근데 조금 기니까 그냥 아브라함만 쓸게요. 자, 아브라함의 언약의 여정을 통해서 어떻게 이런 복을 받았는지 한번 볼게요. 우리 아브라함의 별명을 혹시 아는 사람? 아브라함의 별명.
그걸 어떻게 해요?
자, 우리 어제 신학원에 이스라엘은 야곱의 별명이에요.
이스라엘? 잠시만 볼래?
아, 자, 우리 어제도 링컨 신학원 하면서 링컨 나와가지고 링컨 별명했잖아.
잠시만 볼래?
어쨌거나도 있었지만 기도의 사람, 기도의 대통령.
다 떨려, 다 떨려.
자, 아브라함 별명이 있어. 아브라함 별명 뭐냐고요?
네.
바로. 네? 이거 밑까지 나와서 뭔가 이렇게 오지 않아요?
미국! 믿음의 아프리카.
믿음의 아프리카든요.
미국!
믿음의 조상, 믿음의 조상이라는 별명.
미국!
아브라함의 믿음의 조상입니다.
이거 날려도 돼요?
그래서 아브라함의 언약의 여정을 믿음의 여정이라고 우리 이렇게 표현을 해요. 왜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라는 별명을 얻게 되냐면 이전에는 아브라함이 믿지 않는 사람들과 믿지 않는 가문에서 이 아브라함의 아빠가 뭐 하는 사람이었는지 아세요?
몰라요. 돈 버는
맞아, 우상 만드는 사람이었어. 우상 만드는 사람.
돈 버는
자, 그러니까 하나님과는 상관없이 우상 돈 벌려고 분명히 아브라함이 언약을 받았다라는 건 들어서 알고 있고 있을 거거든.
선생님.
근데도 내가 돈을 벌기 위해서 우상 만드는 일을 했던 그 가문의 사람이었어. 근데 그 아브라함에게
근데 돈이 있으면 저도 만들 것 같은데
아이고 그게 망하는 길이죠.
넌 이게 뭐가 망하는 길이에요?
자, 좋아.
알지 안
그래서
믿는데 성공한 사람 많은데.
알겠어요. 이런 가문에 있던 아브라함 믿음의 조상, 왜 믿음의 조상인지 얘기하잖아요.
또 예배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찾아오셨어. 자, 창세기 12장에 보니까 창세기 12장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주셨어요. 자, 뭐라고 했냐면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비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자, 그러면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내가 네게 복을 줘 내 이름 창대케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자, 이렇게 언약을 줬어요. 약속을 해줬어요. 자, 근데 이 약속을 에이 말도 안 되는 소리 이렇게 한 게 아니에요. 이 약속을 정말요? 네! 아멘! 하면서 믿었어요.
땅을 집단이 어려운 걸
자, 그래서 믿음의 조상이야. 자, 그래. 지금 희성이 말대로 이딴 걸 믿었어. 자, 어떻게 됐는지를 한번 봅시다.
탈락이다
여정을 한번 가볼게요.
탈락이야.
자, 다른 사람이 그런 걸 믿다니 너 바보 아니니? 야, 그걸 네가 믿어 지금?
예수예 예
자, 그런데 아브라함을 믿었대요. 아브라함을 믿었어. 자, 믿고 하나님이 이 약속을 붙잡고 언약의 여정을 갔어요. 자, 그래서 창세기 다 12장에서 약속을 받고 창세기 13장에 가면요. 아브라함이 단을 쌓았어요. 자, 이 당시에 단을 쌓았다라는 건 예배를 드렸다라는 이야기. 아브라함이 원래는 아비 친척을 다 떠나라고 했는데 아브라함이 약간 인본주의로 하나를 데리고 간 게 있어요. 하나라고 말하긴 좀 그렇지만 조카 롯을 데리고 갔어.
뭐
그래. 왜냐면 롯을 왜 데리고 갈게요?
제물로 바쳐버리.
재물 바치려고 아니야.
너의 복을
아니야.
왜냐하면 아브람은 아들이 없었어. 자식이 없었어요. 그래서 뭐야? 여차하면 내 재산도 물려주고 내 뒤를 잇게 할 하나님이 분명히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겠다라고 약속을 하셨지만 그게 나로가 아니라 내 주변을 통해서라고 생각을 했었던 것지도 모르겠어. 그래서 조카인 롯을 데리고 다녔어. 근데 이 롯의 그 부하들 자꾸 싸우는 거야. 그때 하나님께서 이야기를 하신 거지.
롯 내리냐?
롯을 떠나라. 네 친척으로서 모두 다 떠나라. 그래서 자, 어떻게 하냐. 롯한테 야, 너 어디 갈래? 네가 이쪽 동쪽 가면 나는 서쪽으로 가고 네가 북쪽 가면 나는 남쪽으로 가고 네가 선택하면 나는 딴 데 갈 테니까 네가 먼저 잘 선택을 해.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이 당시 얘네들은요 유목생활했어. 목축업을 잘 하려면 풀이 많은 좋은 자리를 좋은 땅을 차지해야 부자가 될 수 있었거든. 근데 아브라함이 내가 먼저 나 여기 갈 때 너 쫓아내는 게 아니라 네가 먼저 선택해. 네가 좋은 땅 먼저 선택해. 나는 그러고 나서 난 어차피 하나님과 함께하니까 난 어딜 가나 상관없어. 이렇게 하고 롯에게 선택권을 준 거야.
나는
대단하지 않아? 그래, 대단하지 않아? 그래서
아니.
롯 가장 먼저 한 게 바로 이거야. 단을 쌓는 예배를 드렸어요. 자, 그랬더니 자, 예배를 드렸더니 성령의 충만함을 얻었어요.
이딴 걸 왜 시간 낭비랍니까?
하나님이 은혜를 주셨어요. 자, 그래서 자, 3장에 가볼 한번 자, 14장으로 갈게요. 14장에 갔더니 글쎄 그렇게 좋은 땅 차지해가지고 갔던 롯이 잡혀갔어. 적에게 잡혀갔어. 자, 그래서 아브라함이 어떻게 했느냐? 허벌판, 아무것도 없는 그 허벌판에서 하나님의 성령 예배드리고 하나님의 성령 좀 받아서 오히려 이때 아브라함은 가병 318명 거느릴 어부가 돼가지고 자, 롯을 구해왔어요.
그런데도 예배를 드리려.
자, 현장에서 응답받았어. 자, 전쟁에서 이겨서 멜기세덱 이 당시에는 그 엄청난 세력을 가지고 있는 멜기세덱한테 가가지고 당당하게 내가 여기 적 처단해가지고 롯 데리고 오겠습니다 하고 데리고 와서는 이제 멜기세덱이 고마우니까 야, 내가 너에게 선물 줄게, 땅 줄게, 막 돈 줄게 이랬더니 아브라함 뭐라 그랬는지 알아? 아유, 그 돈 저 필요 없어요. 저는 이 돈 받으면 사람들이 나는 하나님이 함께해서 하나님이 복을 주셔서 이렇게 부자가 되는데 사람들이 당신이 나에게 돈을 줘서 당신이 날 도와줘서 부자가 됐다고 오해할 수 있으니까 나 그 돈 안 받겠어요. 이렇게 당당하게 했어요.
그 정도로 아브라함이 믿음이 있었어요. 믿음의 조상 될 만하죠. 자, 그리고는
그러다가 이삭하고 문을 죽여버렸겠죠.
자, 과연 그럴까? 자, 그리고는 창세기 15장에 봤더니
뭔 6이야
그 이후에 계속 봐봐. 아브라함이 아직도 자식이 없어. 그래서 내가 혹시나 싶어서 데리고 왔던 롯이랑도 헤어지래.
그래서
그래서 헤어졌어. 근데도 나 계속 자식이 없어. 분명히 하나님 언약을 주셨는데 자식이 없어. 자, 다시 한번 하나님이
왜 못?
아니 결혼은 했어. 부인도 있어. 그런데 다시 한번 하나님이 더 확실하게 언약을 줬어. 전에는 내가 민족을 이룬다 이렇게 말했다면 이제 확실하게 어떻게 하냐면 내 씨로 말미암아라고 찍어가지고 언약을 주셨어요.
야, 씨, 하나님의
그래서 이때 아브라함이 아직 자식이 없잖아. 근데 이때 언약을 아브라함은 확신으로 받아들였어. 확신. 자, 그래서 미래를 미리 봤어요.
왜냐면 왜 하나님을
아, 하나님이 내 씨로 민족을 이루고 창대케 하리라. 그리고 내 씨 거기에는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거든요. 그 미래를 아브라함이 봤어. 그걸 믿었어. 아직도 몇 층 뒤에 있는 거 어떻게? 자, 미래를, 자, 이걸 미리 보기라고 해요. 미리 보기. 자, 미리 봤어요. 하나님의 약속과 하나님의 응답을 미리 보고 확신 가운데 있었어요. 자, 하나님께서 이 미래에 축복하실 이걸 확신했어요. 그래서 결론 나중에 진짜로 성경 쭉 보잖아요. 그러면 진짜 이 믿음으로 이삭을 낳고 아브라함 때 이삭을 낳았고요. 자, 그 이삭의 자손들이 번성해서
저쩔 TV, 저쩔 TV.
어마어마한 민족을 이뤘어.
네.
하나님의 언약이 성취되었어요.
그래서 없더라고요.
그래서 어쩌라고요?
맞아요. 네. 네.
우리도, 그지? 아브라함은 이렇게 언약을 갔는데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 우리도 아브라함처럼, 우리도 아브라함처럼 믿음을,
아니요, 우리는 아브라함이 되지 않았어요. 누구를 위해 하나님
우리에게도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만 이런 믿음을 주신 게 아니라 우리에게도 하나님이 믿음을 선물로 주셨어요. 자, 근데 이 믿음은 뭐냐면 바라보는 거. 믿음이라고 하는 건 바라보는 거. 그리고 늘 생각하는 거야. 이거 보이나요?
믿음이라고 하는 건 바라보고 생각하는 거야. 자, 지금 한번 점검을 해볼게요. 나는 하나님을 얼마나 생각하지? 나는 하나님을 얼마나 바라보고 있지?
너만큼.
그러면 그걸 올려야 돼. 자, 근데 바라보는데 지금 방금 선생님 질문이 나는 하나님을 얼마만큼 생각하지?
어제랑
라고 질문했죠. 바라보는데 세상 바라보고 다른 거 바라보면 안 돼요. 자, 누굴 바라봐야 돼? 하나님, 예수님.
돈, 돈, 돈.
예수님이 그리스도야. 그래서 나의 모든 문제를 십자가에서 다 해결하셨어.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을 생각하는 것. 그래서 성경에도 보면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라고 해요. 그리고 찬양 중에도 예수를 깊이 찬양하라 라는 가사가 들어간 찬양이 있거든요. 예수를 깊이 생각하는 것. 얘가 바로 믿음이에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요거 뭐라 그랬지? 하나님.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 믿음. 이걸 바로 확신이라고 해요. 아브라함이 미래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미래 축복을 확신해서 믿었듯이, 자, 우리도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 믿음. 아브라함이 자, 100살에 이삭을 얻었어. 그래! 하나님 역시 응답하셨네. 이삭을 통해서 이제 자손들이 많이 생기겠지? 근데 어느 날 하나님이 또 나타나셔서 아브라함한테 충격적인 말을 하셨어.
비현실.
바로 그 100살에 얻은 하나밖에 없는 그 아들을 번제로 바치래.
뭐야?
제물로 바치래.
선생님, 이렇게 따지면 왜 선생님은
애를 그냥 죽이는 것도 아니라 칼로 완전히 배를 갈라서 각을 떠서 번제로 바치래. 근데 아브라함이 어떻게 했게?
안 한다.
아니야.
백달이 어메이징.
아브라함이 이삭을 데리고 가서 진짜 번제로 바치려고 했어. 왜냐? 아브라함은 믿었거든. 하나님께서 이때까지 여정을 통해서 확실하게 지킬 거라고 믿었거든. 그래서 어떻게 했는지 알아? 이삭한테도 하나님이 제물을 다 준비한, 이삭이 물어봤거든. 궁금했거든. 왜냐? 이삭은 어릴 때부터 예배 드리는 모습을, 단을 쌓는 모습을 너무 많이 본 거야. 예배. 근데 예배 드릴 때 단을 쌓을 때는 제사드릴 양이나 소나 뭔가를 들고 가야 되는데 양이 없는 거야. 그냥 아브라함이 자기 손만 잡고 이렇게 나무, 이렇게 번제 드릴 나무만 들고 이렇게 가는 거야. 그리고 얼마나 이상했겠어. 아빠, 왜 예배 드려 가는데 양을 안 가져가세요? 그랬더니 아브라함이 차마 이삭한테 네가 양이다 이 말을 못하고, 자, 뭐라고 했냐면 하나님이 준비하셨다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랬더니 진짜 번제로 딱 갔는데 진짜 이제 번제 드려야 될 거냐. 아빠 양이 없는데요? 그랬더니 네가 하나님이 너를 번제라 드리라고 한다. 그럼 너네가 더 어땠을 것 같아?
거절한다.
아빠가 미쳤어. 그치?
있잖아. 정말요? 이삭도 봤던 거 아브라함의 아빠의 하나님을 계속 봤어. 그러니까 정말요? 알겠습니다고 이삭도 순종했어.
단체를 정신병 걸렸나 봐요.
그래서 이삭을 움직이면 안 되니까 묶고 칼로 찌르라고 할 때 그때 하나님이 그리고 내가 진짜 하나님이 양을 준비하셨어. 하나님이 시험해 보신 거야, 아브라함을. 그래서 <laughs> 번역이 시험.
야, 하느님도
근데 아브라함은 어떻게 생각했냐면 이삭을 번제로 죽여도 하나님은 능력의 하나님이니까 이삭을 다시 재조립 죽였다 다시 살리거나 재조립해서라도 하나님은 그러니까 우리에게도 이건 말도 안 돼.
야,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는 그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 그 믿음이 필요해요. 자, 근데 그 믿음은 내가 믿어야지 와 이렇게 한다고 믿어지는 게 아니야. 안 믿어지는데 어떻게?
맞아요. 왜 안 거예요?
그래요. 하나님의 선물. 지금은 아닌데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을 향한 우리 렘넌트들을 향한 하나님의 절대 시간표를 가지고 그 시간표에 하나님의 선물이 하나님의 은혜가 임할 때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 믿음이 우리 렘넌트들의 축복으로 올 거예요.
아, 안 아우,
그때가 언제인지 하나님의 시간표는 몰라요. 그래서 그 시간표 때 언제가 될지 모르니까 우리 선생님들은 목사님은 어떻게 우리 렘넌트들에게 하나님이 너희를 이렇게 사랑하셔, 하나님이 너희를 이렇게 기다리고 계셔 계속 예배를 통해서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결론 맺어볼까요? 우리 결론은요. 오직 믿음. 오직 믿음. 자, 그런데 이 믿음은요. 이 믿음은 어디에서 생길까요?
몰라요.
오늘 암송 성구예요. 자, 중국어 암송 진짜 같이 한번 볼게요.
네. 싫어요.
암송 성구 같이 볼게요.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자, 믿음은 어디서 난대요? 들음. 지금 너희 계속 듣고 있죠? 예수님이 그리스도야 계속 듣고 있죠? 자, 그런데 듣는데 아무 말이나 듣는 안 돼.
그걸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음으로 믿음이 생긴대요.
그러면 엄마 말 안 들을래요.
자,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을 때 믿음이 생긴대요. 자, 우리 지금 예배 시간에 계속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고 있어. 말씀을 계속 계속 들으면서 우리 믿음이 생긴다. 자, 그러면 우리 뭐 할 수 있어요? 믿음의 망대를 세울 수 있어요. 믿음의 망대를 세우는데 자, 어떻게 할 거냐? 어떻게? 우리 렘넌트도 요즘 우리 초등학교 3학년에 3학년도 영어 배우니까 요즘도 읽을 수 있어. 자, 어떻게? 과연 어떻게?
What the fuck?
선을 통해서 우리 목사님 말씀하시죠.
아이,
지금 자, 우리가 말씀을 들으면 이 말씀을 정리해. 자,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어서 이 말씀을 정리를 하고요. 자, 그 말씀 붙잡고 기도, 기도지. 그리고 이걸 나의 현장에 어떻게 적용시킬까? 전도 생각. 자, 이 세 가지를 할 때 믿음의 망대를 견고한 망대를 세우는 견고한 망대를 세웠는데 금방 와르르 무너져. 바람을 휙 불어도 무너져. 그럼 망대. 자, 튼튼한 견고한 망대를 세울 거예요. 잠언 18장 10절에 보면 여호와의 이름은 견고한 망대라. 의인은 그리로 달려가서 안정함을 얻느니라. 하나님이 견고한 망대. 우리는 자꾸 이 말씀 속으로 들어가는 게 우리가 견고한 망대 속으로 들어가요. 그래서 우리 믿음의 망대를 세울 건데 믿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는 데서 시작해요. 자, 그 믿음을 기도할 때면 그리고 한번 정리해서 한번 묵상을 해보세요.
재미없어요. 맞아요.
계속 집에서도 말씀 붙잡고 묵상하는 시간 실험도 해보세요.
싫어요. 싫어요. 네, 싫어요.
네. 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 자매 실천 한번 해보시고요.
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묵상 회복이 기도하고 가죠. 기도하고 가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음으로 믿음이 생기게 하옵소서. 그 믿음 붙잡고 믿음의 망대를 세워서 우리 렘넌트들이 있는 현장에서 승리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복을 가지고 우리 렘넌트들이 다른 친구들에게도 그리스도를 증거하게 하옵소서. 권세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네.
끝났어요?